시월 넷째 주 PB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평택대학교 백 주년 기념식이 지난 십오일 오전 열 시에 평택대 구십 주년 기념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각계각층의 내빈과 재학생 및 졸업생 등 약 천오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기념식에서는 백 주년 헌정식, 조기흥 총장 공로패 수여식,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중앙광장 및 제삼 국제관 준공식 행사, 지난 백 년의 사료와 대학 교육의 상징적인 물품들이 담겨진 타임캡슐 매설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타임캡슐은 백오십 주년이 되는 이천육십이 년 시월 십오일 개봉할 예정입니다. 아더 피어슨 박사의 뜻과 정신을 계승한 평택대학교, 대학 역사 백 년의 올해를 맞아 복음적, 학문적, 선교적, 봉사적인 지도자들을 양성하기 위한 노력을 다하는 또 다른 백 년의 역사를 개척해 나갈 것을 기대해 봅니다. 한편 창학 백 주년을 맞이하여 다양한 행사들도 열렸습니다. 백 주년 기념 교수 음악회 창립 백 주년 학술 강좌, 불가리아 국립 심포니 오케스트라 초청 공연들이 진행되었습니다. 또 학회 연합회에서는 보물찾기, 평택대 역사 오엑스 퀴즈대회, 도전 기넥스 카드 섹션, 동아리 연합축제 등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백 년의 역사를 갖게 된 평택대학교, 앞으로의 백 년도 학생들과 함께하는 평택대학교로 발전하길 바랍니다. 지난 시월 구일 대학원동 소강당 일 층에서 오백육십육 돌 한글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평소에는 잘 느끼지 못하는 한글의 소중함을 다시 되새겨보는 날인 한글날. 대학원동 강당에서는 국어국문학과 주최로 한글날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조기흥 총장과 조일교 교수 등 많은 분들이 한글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또 이날은 좋은 소식이 하나가 있는데요. 국어국문학과 동아리인 아야진이 한강문화축전에서 일 위를 했다고 하네요. 한글의 멋스러움과 소중함을 느낄 수 있었던 행사였습니다. 국어국문학과 동아리인 아야진이 한강문화축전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이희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시민들의 합창, 문학이 흐르는 선유도라는 주제로 개최된 이천십이 한강문학축전에서 아야진이 시민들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한강문학축전은 사 년째 문학에 열정 있는 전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는 행사인데요. 십여 개의 팀들 중 평택대학교 국문학과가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문예창작학회가 주최를 하고요. 문학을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학 작품, 그런 것들을 대중들이 같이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어, 함께 즐기는 장을 만들자는 취지에서 있는 그런 축제입니다. 저희가 실제로 참가하는 이 프로그램은 한강문학축전 안에 있는 그 문학 청년들의 비상이라는 이제 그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기서, 거기서 저희가 대상을 받은 거죠. 네. 이상의 거울이라는 작품을 가지고, 그러니까 단순히 그것을 낭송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저희는 이제 거기에 마리오네트를 접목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열된 자아를 이제 알기 쉽게, 어, 낭송을 하면서 청각적으로도 예, 도움을 주고 또 시각적으로도, 시각적으로도 알기 쉽게 이렇게 풀어서 예, 낭송을 했습니다. 네. 동생들하고 이제 함께 힘을 합쳐서 같이 좋은 결과를 얻어가지고 정말 좋고요. 같이 고생해준 동생들한테 예, 되게 고마워요.
세련되고 따뜻한 평택대학교 국문학과만의 문학 스타일을 보여준 아야진. 이번 상은 학생들의 땀과 열정으로 빚어낸 소중한 결실이기에 더욱 값진 결과입니다. 앞으로의 아야진의 행보를 기대해봅니다. PBN 뉴스 이덕입니다.
지난주 이슈 베스트 쓰리입니다. 단풍들이 알록달록 물들어 멋을 뽐내는 요즘입니다. 우리 학교에도 단풍이 참 예쁘게 들었죠? 내장산을 비롯한 유명산들에는 저번 주 내내 관광객들로 붐볐습니다. 학생 여러분도 단풍이 다 떨어지기 전에 단풍놀이 다녀오시는 건 어떨까요? 일정이 바빠 아쉽게도 멀리 나가지 못하시는 분들은 학교에서 가을의 정취를 느끼시는 것도 좋겠죠? 지난 이십육 일 세 번째 발사 예정이었던 나로호가 전격 연기되었습니다. 발사체를 작동하는 데 필요한 헬륨가스를 주입하는 과정에서 가스가 새는 문제가 발견됐기 때문인데요. 그 외에 기계적인 결함 부분은 아직 원인 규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나로호 발사는 이르면 다음 달 둘째 주 발사가 가능할 수 있다는 관측이 있지만 현재로선 예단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휴대전화를 개통할 때 가입한 대리점 직원은 내 개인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고객들로선 불안하지만 그렇다고 막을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전화를 개통할 때나 번호 이동을 할 때 전산상으로 비밀번호를 설정해달라고 신청만 하면 됩니다. 벌써 십 년 가까이 통신사들이 무료로 제공해온 부가 서비스입니다. 대리점 등에서 고객 정보가 계속 유출돼 비난 여론이 일자 통신사들이 자구책으로 마련한 제도입니다. 그런데 통신사가 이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알려주지 않아 아는 소비자가 거의 없습니다. 말뿐인 통신사의 개인정보 보호 정책에 소비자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체육대회와 백 주년 기념행사, 그리고 중간고사까지 정말 정신없이 달려온 시월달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젠 완연한 가을 날씨인데요. 한 달 동안 지친 몸을 가을 낙엽에 실어보내는 건 어떨까요? PBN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